안녕하세요. 정회찬 한림어입니다. 저는 한림대학교 홍보대사 Han:A의 19기로 활동하고 있는데요. 이 한아가 대체 뭘 하고 있는 곳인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마침 오늘 한아의 학교 홍보 영상 촬영이 있다고 하는데요. 저랑 구경 한번 같이 가시죠. 가시죠.
네, 안녕하세요. 조성민 한림어님. 혹시 한아에 지원하게 된 계기는 어떻게 되실까요?
고등학교 3학년 수시박람회 때 처음으로 홍보대사들을 만났는데요. 수험생들을 위해서 친절히 설명해주고 즐겁게 일하는 모습이 저한테는 굉장히 인상 깊었습니다. 그리고 또 솔직하게 말하자면 홍보대사들이 입는 멋있는 유니폼이 지원의 큰 계기가 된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송우인 한림어님. 한아가 되고 가장 좋은 점, 장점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먼저 다양하고 특별한 활동을 할 수 있어요. 이렇게 촬영을 하기도 하고 의전 활동과 홍보 활동을 통해 경험을 쌓을 수 있다는 점이 좋아요. 그리고 활동한 홍보대사들에게는 수고했다는 의미로 장학금이 지급돼요. 홍보대사 활동을 하면 색다른 경험도 하면서 장학금도 받으니 다른 학생들에게도 추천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혜빈 한림어님. 한아를 꿈꾸는 많은 한림어분들이 계시잖아요. 그분들에게 한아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팁 좀 주실 수 있으실까요?
우선 얼굴? <laughs> 농담이고요. 한아를 고민하는 분들 중에 주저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가장 중요한 건 역시 자신감이죠. 자신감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을 보여주시면 어느 순간 저희와 함께하고 있지 않을까 싶어요. <laughs> 주저하지 말고 도전해 주시길 바랍니다.
한 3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림대의 얼굴 하나에 지원을 할까 말까 고민을 할 때가 있었는데요. 대박 의미 있고 대박 뿌듯한 3년이었습니다. 만약 한아에 지원하는 것을 고민하는 한림어분들이 계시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지금 당장 지원하세요.